네, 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는 자, 염자들 한번 영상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이쁜 탑레드 염자가 좀 들어왔는데요. 자, 지금 염자 소개에 앞서서 이번 구정연휴 9일 동안 황금연휴죠. 자, 2월 2일까지 황금연휴인데, 자, 민이네 다육에서는 자, 구정 당일에만 12시 오픈하고 휴무 없이 영업을 합니다. 자, 구정 당일에도 12시 오픈해서 5시까지 영업을 하고요. 자, 그 외에는 오전 9시 오픈해서 5시까지 영업을 합니다. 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용인 지역 지나가실 일 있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이쁜 탑레드 염자가 들어왔습니다. 염자 같은 경우는 재물을 불러온다고 해서 선물로도 많이 좋아하시고, 자, 이 탑레드 염자 같은 경우는 튤립 색깔처럼 주황빛, 붉은빛으로 알록달록 이쁘게 물드는 품종이죠. 자, 탑레드 염자 중품 볼 수 있고요. 탑레드 염자 중품의 가격은 6,000원입니다. 탑레드 염자 중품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6,000원짜리보다 한 치수 더 큰, 자, 이렇게 색깔 잘 들어가고 수형도 멋진 한 치수 더 큰, 자, 상품은 자, 10,000원입니다. 멋진 알록달록 멋지게 물드는 탑레드 염자 한 치수 더 큰 품종은 자, 10,000원이고요. 자, 알록달록 멋진 색깔로 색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탑레드 염자, 자, 이 화분에 심으면 굉장히 이쁘죠. 탑레드 염자 한 치수 더 큰 중품은 10,000원이고요. 자, 그리고 꽃피는 염자도 자, 좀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 아침에 좀 많이 나갔어요. 오늘 좀 많이 들어왔는데 꽃피는 아이들이, 아니, 꽃대 무른 아이들이, 자, 이렇게 꽃대 무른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고요. 자, 꽃피는 염자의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꽃피는 염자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꽃피는 염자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탑레드 염자 대품이고요. 아, 이건 미니 염자가 좀 하필이면 보였네요. 이건 미니 염자고 탑레드 염자 대품이고요. 자, 이 탑레드 염자 대품은 자, 20,000원입니다. 자, 멋진 탑레드 염자 대품까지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런 탑레드 염자 대품은 자, 20,000원입니다. 20,000원. 자, 이렇게 탑레드 염자까지 해서 자, 민이네다육 자, 영상 보여드렸고, 지금 새로운 품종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제가 지금 업무가 바빠가지고 지금 영상을 계속 촬영을 못하고 있었어요. 제가 바쁜 것만 좀 소화를 하면은 영상 빨리 제작해서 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정 연휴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 주문 주시면 2월 3일부터 발송이 시작됩니다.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